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강제 구인에 연이어 실패한 공수처. 결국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검찰에 공소제기 요구 결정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검찰에 다시 사건을 넘긴 겁니다. 지난달 18일 검찰로부터 윤 대통령 사건을 넘겨받은 지 36일 만입니다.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검찰이 그동안의 수사 자료를 종합하고 필요한 사항에 대해 추가 수사를 하는 것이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해 효율적이라고 판단하여
앞서 공수처는 윤 대통령 구속 이후 사흘에 걸쳐 강제구인과 구치소 현장 조사를 시도했지만 모두 무산됐습니다. 결국 대면 조사는 체포 당일 한 차례만 이뤄졌을 뿐인데 윤 대통령은 모든 진술을 거부했고 조서 날인도 거부해 증거 가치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공수처는 어제도 윤 대통령이 쓰던 보안 휴대전화 서버 등을 확보하려고 대통령실 등에 대해 압수수색 시도를 했지만 역시 실패했습니다. 때문에 사건 이첩 요구 등으로 수사를 시작했지만 정작 성과는 거의 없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법원 내부 통신망에는 공수처의 수사권에 대한 법률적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은 조만간 윤 대통령 구속기간 연장을 신청하고 대면 조사에 나설 방침입니다.